네, 클래식 듣고 왔습니다. 조금 전에 계단 올라가다 넘어지신 분 힘내세요.
아, 예요, 예.
야야, 저거 좀 꺼라, 꺼. 아유, 저거 진짜.
얘가 넘어졌대요.
아, 다 찢어졌네.
잠깐! 너 끄지 마세요. 너, 그래, 너 말론.
야!
여러분께 3천만 원, 무려 3천만 원을 드립니다.
3천.
3천. 3천?
바로 두 달 뒤에 열리는 밴드 서바이벌 가요제 더 락앤롤. 이 가요제에서 우승하면 상금이 무려 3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너도 할 수 있어? 야, 나도. 야, 너도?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락앤롤!
뭐야, 밴드였네.
밴드 뭐 어때?
서서 밥 먹어.
응. 밥 먹자.
야, 평범아, 너 코드 볼 줄 알지?
깨끗하게 잘 돼 있네.
다 남긴다.
냅둬.
야야야, 너네 뭐 갈 데 있어?
알겠습니다.
없지? 말론이, 너 스리랑카 갈 돈 있어? 없지? 양하준, 너 모태 솔로지?
어쩌라고!
맞아요.
밴드 서바이벌 더 락앤롤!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밴드 해보자고, 밴드!
아, 밴드를 어떻게 해? 너 계속 재수없는 소리만 골라서 해.
뭐래도 재수 없어. 그럼 뭐라도 해보자. 발 디딜 곳 없을 때 우릴 받아줬던 이곳 동화반점 되살려보는 거야. 나 작곡하고 기타도 좀 칠 줄 알아. 그리고 2달 뒤가 가요제래. 2달이면 우리 뭐든지 할 수 있잖아. 어? 신세는 갚아야 되지 않겠어? 면장이 설거지 보조 주방장 배달 캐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기타 피아노 드럼 베이스 동화정신 부딪혀보는 거야.
내가 드럼을?
내가 베이스를, 밴드를 3천이면 강산도 바꾼다지.
우리가 밴드를! 야, 그 돈이면 동화반점 살릴 수 있어.
응.
해보자! 좋아! 이왕 사는 인생 그냥 질러. 웍 대신 스틱 동화 정신.
힘들게 온 한국 그냥 질러. 공짜 밥은 없어. 동화 정신.
악기가 없잖아. 드럼이랑 베이스 없어. 야, 그거 낙원상가 가서 몇 개 가져오면 되지.
그래. 아니, 이걸로 두드리자, 이걸로 굿거리자.
야, 소리 나는 거 다 쳐!
제가 덩기덕
다 쳐!
너희들 아침부터 뭐 이렇게 소란이고?
흥더러.
사장님, 저희 한번 해보려고요.
뭘?
밴드요!
밴드 서바이벌 더 락앤롤!
너희들 밴드가 장난인 줄 아나?
사장님, 저희 장난 아닙니다. 이미 파트도 다 나눴다고요. 저 기타, 피아노, 베이스, 드럼. 사장님 밴드 하셨다면서요. 저희 좀 도와주십시오. 전설의 기타리스트 김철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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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장님.
헛소리 좀 집어치워라. 너희들 같은 우악치열들은 안 돼. 뭐 음악이 장난인 줄 아나? 어?
밖에서 무슨 생 고생을 하고 있는데 이 새끼들.
3천, 3천, 우승 상금 3천만 원!
우울할 땐 물면을 먹고 열정이 부족하면 짬뽕을 먹자. 계속해서 배우고 도전한다면 어느새 국본처럼 탕수육 서비스까지
갈 거야. 짜장면, 짬뽕, 울면, 탕수육, 군만두처럼 우리 서로 너무나 다르겠지만 코스로 먹어줘야 제맛이죠. 메뉴들처럼 우리도 하나가 될 거야. 발보채 유산슬 깐미처럼 각기 다른 양 각기 다른 맛이지만 나눠 먹으면 따뜻함이 느껴진 모든 메뉴는 동화 반점 안에 있죠. 그런 우리도 이곳에 있는 거죠.
즐겨자!